오케이, 퀴즈 타임. 자, <clears throat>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방금 실습한 내용, 어떻게 하면 AWS를 접속하고 관리할 수 있는지, How to provision resources 거기 관한 내용인데요. Which mechanism allows developers to access AWS services from application code? 코드를 통해서 AWS 서비스를 접속하는 방법은 무엇이었습니까? 코드를 통해서 할 수 있는 방법. 애플리케이션 코드. 답은 SDK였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코드, 뭐 코딩 할 때 할 수 있는 방법이었고요. B, AWS Management Console, 이거 인터넷 콘솔 창을 이용해서 하는 거였죠. 인터넷 창에 들어가서 마치 네이버 블로그 하듯이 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C는 완전 다른 내용입니다. C, D는 아직 배우지 않은 서비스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렇게 문제에서 이렇게 이런 outlier들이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이 헷갈리게 할 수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그래서 뭔가 저희 수업에서 다루지 않는 내용이 나왔을 때는 정답이 아니라고 보시는 게 마음 편할 정도로 이런 것들은 답이 아니니까 헷갈리지 마시고 아시는 거 위주로 찍으시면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다음 서비스인데요. Route 53. 이것도 서비스인데 이 서비스는 이제 AWS 글로벌한 서비스를 조정해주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정확히 말하면은 DNS라는 서비스인데요. Domain Name System이라고 하죠. 이 domain name 서비스가 하는 친구 역할이 뭐냐면 저희가 인터넷에 naver.com을 쳐요. 하지만 이 naver.com이라는 거는 저희가 알 수 있는 뭐 이름 naver.com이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 이게 DNS를 거쳐서 IP 주소로 변환이 됩니다. IP 주소로. IP 주소 들어보셨죠? 막 댓글 IP 주소 추적한다. 이 IP 주소가 저희 그 컴퓨터 한 대 한 대의 주소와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네이버에 있는 네이버 서버의 주소를 찾아가기 위한 IP 주소로 바꿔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아마존에서는 이렇게 주소를 변환해주는 DNS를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존 Route 53를 쓰면은 이게 뭐 미국에 있는 유명한 고속도로인데요. 그래서 뭐 example.com으로 가면은 뭐 1, 2, 3, 4, 5, 6, 7, 8 이런 식으로 IP 주소를 반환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아마존 내에서도 이렇게 DNS를 책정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도메인을 사요. 예를 들면은 뭐 제 수업이니까 뭐 다니엘 aws.com이라는 도메인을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다니엘 aws.com이라는 웹사이트를 운영하는 서버가 여기 있다고 칠게요. 근데 외부에서 아무리 다니엘 AWS를 들어오려고 해도 이 주소, 실제 뭐 이런 IP 주소를 모르면은 접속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사용한 서비스가 아마존 Route 53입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거는 CloudFront랑 Edge Location인데요. CloudFront는 시험에서 자주 출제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자세히 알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CDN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존에서 운영하는 Content Delivery Network CDN인데요. CDN, 즉 컨텐츠를 delivery하는 앤데 얘가 정확히 뭐냐 라고 하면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CDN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CDN의 역할이 뭐냐면, 지도가 잘 안 보이는데요. 여기가 이제 중남미인데 만약에 여기 넷플릭스 본사가 여기 있다고 칠게요. 넷플릭스 본사가 여기 있어요. 여기 안에 이제 넷플릭스 영화들이 저장이 돼 있겠죠. 근데 우리나라에 사용하는 사람들이 이 넷플릭스 영화를 보려면은 전기 신호가 여기까지 건너갔다가 다시 와야 되잖아요. 속도가 되게 느려요. 그렇다고 넷플릭스 본사가 아직 한국에 마련된 건 아니죠. 한국에 없는데 한국에 이제 사용자들을 위해서 한국에도 서버를 짓고 증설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거에 해당하는 비용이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럴 때 이제 CDN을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실제로 비즈니스 logic에 사용되는 뭐 내 본사에 있는 뭐 사용자 데이터라던가 아니면 뭐 결제 시스템 이런 것들은 본사에 두되 컨텐츠에 해당하는 거, 뭐 넷플릭스로 치면은 비디오나 아니면 뭐 영화나 애니메이션 등 있죠. 이 애니메이션 같은 영화나 애니메이션을 이 사용자와 가까운 곳에 이 edge location이라고 부르는 곳에 저장을 해놓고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가 바로 CDN이자 아마존에서는 CloudFront예요. 이렇게 그 필요한 정보들을 가까운 곳에 저장하는 걸 이제 caching이라고 하는데, 캐시를 해놓으면은 가까운 데 있기 때문에 되게 빠른 속도로 접근을 할 수 있어요. 반면에 중요한 데이터는 이제 본사에 있어서 또 안전하고, 그래서 속도와 뭐 보안이나 이런 거를 같이 잡은 케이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아마존에서 제공하는 이런 CDN 서비스가 바로 CloudFront예요. 넷플릭스로 예시를 다시 들자면은 넷플릭스의 중요한 정보들은 본사에 있대, 뭐 이 사용자가 자주 가져가야 되는 컨텐츠에 관한 거, 뭐 그림이라든가 글이라든가, 넷플릭스는 영화겠죠. 영화는 이제 가까운 곳에다가 edge location을 만들어서 여기서 가져가서 되게 빠르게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서비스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로 출제된다면은 뭐 사용자가 뭐 되게 느린데 어떻게 하면 더 빠르게 컨텐츠를 가져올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은 CDN Content Delivery Network를 쓴다. 그리고 그것의 아마존 서비스 이름은 아마존 CloudFront다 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퀴즈 하나 하고 넘어갈게요. Which statement is true for the AWS Global Infrastructure? AWS의 global infrastructure에 맞는 것은 무엇입니까? A. A region consists of single availability zone. Region이라는 것은 AZ로 이루어져 있다까지는 맞습니다. 근데 답은 아닌 게 이것 때문입니다. 싱글이 아니에요. 최소 두 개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Z의 역할이 뭐였죠? AZ 물리적으로 분리된 physically separate 서버가 있기 때문에 한쪽에서 재난이 나도 한쪽은 제대로 작동할 수 있게 하는 역할이죠. 그래서 하나로 구성할 수는 없어요. 최소 두 개가 있어야 돼요. B. An availability zone consists of two or more regions. 아까 했던 거에 반대죠. Region이 여러 two or more availability zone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C. A region consists of two or more availability zone. 이게 맞죠? Region이 더 큰 단위였습니다. Region 밑에 AZ가 있어요. 답은 C가 되겠습니다. B는 거꾸로 돼서 틀린 거예요. D. Availability zone consists of single region. 다시 또 아니죠. 그래서 답은 C가 되겠습니다. Global infrastructure를 정리해 보자면은 간단해요. AZ 여러 개의 multiple AZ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multiple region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multiple한 region 안에 최소 두 개의 AZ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도식화를 하시면은 문제를 다 푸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Which factors should be considered when selecting a region? Region을 고를 때 어떠한 요소들이 고려되어야 합니까? Region을 고를 때 네 가지 요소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네 가지 요소를 해당하는 것들을 골라주시면 돼요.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거였죠? 법에 저촉되지 않는지. 법에 저촉되지 않는지. 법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무리 싸고 쉽게 할 수 있으면 뭐예요? 법에 안 맞으면 불법입니다. 불법은 못 쓰죠. A 볼까요? Compliance with data governance and legal requirements. 어떤 법적인 요구사항과 거버넌스의 그 compliant 하냐? 당연히 그러면 A는 무조건 들고 가야 됩니다. 법적인 것에 맞냐? B. Proximity to your customers. 고객과 가까운 곳에 있냐? 가까울수록 빠릅니다. 맞죠?
그럼 나머지는 아니란 건데 왜 아니란 건지 찾아보겠습니다. C. Access to 24/7 technical support. 자, 요거는 시험에서 가끔 이렇게 보기로 많이 등장하는데요. 뭔가 되게 많이 있어 보입니다. 24/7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나 언제나 24시간 그리고 7일 뜻하는데 technical support 기술 지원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기술 지원에 할 수 있습니다라는 뜻인데 별거 아니에요. 고객센터를 24시간 동안 고객센터에 문의를 남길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AWS가 아니더라도 뭐 네이버 블로그도 고객센터에 문의는 언제나 할 수 있죠. 답변이 안 와서 그렇지. C는 보기로 많이 등장하는데요. 별 내용 아니니까요. 뭐 되게 긴장하지 마시고 아무 내용 아니니까 이건 무시하시면 돼요. The ability to assign custom permissions to different users. 자, 다른 권한을 다른 사용자에게 부여하는 방법이다 라고 했는데 저희가 아직 배운 내용은 아닙니다. 이따가 이제 바로 다음 단원 IAM and User Permission에 대해서 배울 때 쓰는 건데 일단 아니에요. E. Access to the AWS Command Line Interface, AWS CLI라고 부르는 이 CLI Command Line Interface에 접속할 수 있냐. 이거는 조금 전에 배웠죠. AWS를 How to manage or provision AWS resource, AWS resource를 접근하는 세 가지 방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답은 A와 B입니다. 네, CloudFront. CloudFront인데요. 아, 지금 여기 나오는 문제들은 다 최소 기출 문제거나 기출에서 유사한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없는 문제를 가져오는 건 아니에요. CloudFront가 실제로 많이 기출이 됩니다. 그래서 CloudFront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한번 풀어볼까요? Which statement best describes Amazon CloudFront? 어떤 아래 중에서 보기 중에서 아마존 CloudFront를 가장 잘 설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A. A service that enables you to run infrastructure in a hybrid approach, cloud approach. 자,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방식으로 서비스를 구성하게 해줄 수 있는 친구입니다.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잠깐 다시 복귀해 보자면은 public cloud와 private cloud의 장점을 반씩 섞은 친구라 그랬죠. 클라우드 컴퓨팅을 반만 쓰는, 그러니까 반씩 섞어 쓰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아마존 CloudFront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B. A serverless compute engine for containers. 아직 배우지 않은 내용이에요. 이건 이제 아마존 EKS나 ECS에 대한 내용인데 일단은 아니고요. C. A service that enables you to send and receive messages. Send and receive messages. 메시지를 주고받게 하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일단 이것도 아직 안 배웠어요. 이건 아마존 messaging queue에 대한 내용입니다. D. A global content delivery service. 맞아요. CDN.
CloudFront, CloudFront는 뭐 CDN, Edge Location 이 단어들이 세트입니다. 이 단어들이 항상 세트로 등장하기 때문에 보기 중에서 뭐 CloudFront가 나왔다 그러면 CDN이나 뭐 Edge Location이라는 단어를 찾으시면 그 답일 확률이 굉장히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는 세트로 간다 라고 외워두시면 좋아요. 네, 제가 방금 막 세트로 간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지금 문제에 CloudFront가 나왔어요. 그 세트 중에 하나를 찾아주시면 돼요. 답은 뭐죠? C. 이렇게 되게 간단하게 풀 수 있어요. 근데 좀 자세하게 보자고요. 그렇게 너무 가라로만 맨날 풀면 재미없으니까. 자, which site does Amazon CloudFront use cache copies to content for faster delivery to users at any location? 자, 어떤 장소입니까? Which 어떤 장소입니까? CloudFront가 사용하는 캐시 카피를 두어서 사용자들한테 빠르게 주는 장소가 어디입니까? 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CloudFront는 edge location이라는 사용자와 가까운 곳에 저장을 해서 사용자는 가까운 곳에서 주고받기 때문에 빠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답은 C입니다. 나머지 볼까요? Region과 Availability Zone. Region과 Availability Zone은 AWS 서버가 있는 물리적인 장소들이라 말씀드렸죠. Region과 AZ. Region 안에 AZ가 있습니다. Region이 더 큰 친구예요. Origin은 이제 그 edge location 가기 전에 원본, 즉 넷플릭스 본사가 있는 곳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잠깐 Outpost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Outpost를 설명드린 이유가 자주는 아닌데 가끔 시험에 출제될 때가 있어요. 근데 또 놓치자니 아깝고 또 안 하자니 좀 아쉬운 약간 계륵 같은 친구인데 그래도 잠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utpost. 아마존 Outpost는 이제 hybrid cloud를 컨테이너 안에 넣어서 파는 친구인데요. 그래서 해당하는 내용을 찾으면 됩니다. 이제 보시면은 네. A. Automate actions for AWS services and applications through scripts. 자, 스크립트를 통해서 AWS 서비스를 관리하는 방식인데요. 일단 hybrid cloud 내용이 안 들었기 때문에 아닙니다. B. Access wizards and automated workflows to perform tasks in AWS services. 자, wizard와 자동화된 파이프라인을 돌릴 수 있는 서비스를 의미합니다. 일단 이것도 아닙니다. 이거는 추후에 배포 방식에 대해서 나올 때 거론된 서비스들 중에. C. Develop AWS applications in supported programming languages. 자, 이거는 AWS 애플리케이션을 할 수 있는 이 방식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아까 AWS를 사용할 수 있는 AWS, How to provision AWS Resource 세 가지 방법 중에 SDK에 해당하는 친구였죠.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원하는 방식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친구. C는 아니고요. 답은 그럼 D인데 왜일까요? Extend AWS Infrastructure Services to your on-premise data center. On-premise에 플러스 AWS Infrastructure. AWS는 글로벌, 그러니까 public이잖아요. 그래서 두 개를 합치면 hybrid cloud가 되겠죠. 답은 D입니다. 이렇게 글로벌 서비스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근데 글로벌 서비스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글로벌 서비스에서 외워야 될 포인트는 많지 않아요. 첫 번째 중요한 거, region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구성하는 여러 개의 AZ가 있습니다. 최소 두 개예요. 얘네들은 물리적으로 서버가 존재하는 공간들입니다. 뭐 미국에도 있고 뭐 영국에도 있고 등등입니다. 그리고 region이란 큰 친구는 AZ로 구성되어 있는데 AZ가 여러 개인 이유는 뭘까요? 한쪽이 망가져도 한쪽이 돌아가서 가용성을 높이기 위한 전략이었다. 두 번째로 배웠던 거 CloudFront. 얘네는 항상 CloudFront는 CDN이죠. CDN은 뭐랑 세트다? Edge location이다. Edge location과 세트입니다. CloudFront라는 CDN 서비스는 사용자와 가까운 edge location이라는 곳에 컨텐츠를 둬서 되게 빠르고 빠르게 데이터로 접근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었죠. 그리고 나머지 세 개, AWS를 접근하는 세 가지 방법, CLI, 콘솔, 그리고 SDK 이 방식이 있습니다. 이때 command line interface 어떤 명령줄로 한다라고 하면 CLI가 정답일 거고요. 그 외에 인터넷 콘솔 창, 인터넷에 네이버 블로그처럼 클릭으로 할 수 있다. AWS 콘솔, 나머지 앱 개발할 때 쓴다. SDK. 이렇게만 정리해 주시면은 이 해당 단원에 해당하는 문제들은 다 푸실 수 있을 겁니다.